네.
어서오세요.
아, 그런 거 너무 심했구나.
프리티 다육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 제가 네, 인사하세요, 언니.
네, 안녕하세요.
자, 어디서 오셨어요, 언니?
안녕하세요. 전 천안에서 왔어요.
네, 천안에서 오셨답니다. 아이고야, 우리 잘생긴 우리 아드님하고 같이 오셨어요.
네.
자, 근데 우리 박 실장님이 입에 아주 그 입에다가 아주 그날 내가 귀가 귀에서 따그랭이 앉아갖고 아주 그냥 저 오빠야가 어떻게 했는데 언니 네가 있었어야 되는데부터 시작을 해갖고 그날이요. 그래서 내가
어, 나도 들었어, 나도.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이상한 사람이 왔길래 제가 그랬어요.
어, 리조또까지 다 들었어.
얼마나 이상한 사람이 왔길래 <laughs> 내가 그랬어요. 자, 하세요 언니.
아, 그러시까.
시작하셔도 돼요.
네, 하겠습니다.
예, 우리 언니는 헤라를 심으실 거고요. 자, 우리 고객님들 7만원짜리 세트 받으셨던 그 아이입니다.
네.
자, 13cm도 있고요. 자, 10.5cm도 있고요. 자, 아마 골고루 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받아보시면은, 자, 헤라 이하에도 심어도 예쁘고, 자, 우리, 저 같은 경우는, 자, 우리 고객님 요거 먼노, 자, 요거 먼노 고르셨는데, 제가, 그쵸?
네. 네, 키우고 싶었어요.
근데 집에 어디서 키우시는데?
네.
베란다?
베란다에다. 키우고 싶은데, 저 뭐 저렇게 잘생긴 몬노가 천안에는 있는데 제가 못 찾는 건지.
22cm. 있는데 못 찾는 거예요.
네네.
네, <laughs> 그렇게.
그리고 있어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가 없고, 하나짜리.
네. 하나짜리.
네.
자, 그게, 내가 가는 데만 가니까 <laughs> 그래요, 언니.
그런가?
그럼요.
아,
자, 그리고 영상으로 만나는 아이들이라 그 아이들이 훨씬 예뻐 보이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우리 언니 몇 년 차 되셨어요?
근데 저요?
한 7년?
7년? 아드님이 얘기를 하네. 아드님 맞죠, 언니?
네.
아, 저,
제가
남자친구입니다.
예, 저 그거 말 잘해야 돼요. 가끔 그거 말 실수해갖고.
그러니까 주말에 이런 데도 오고
그게. <laughs> 제가
인건비도 안 나와.
인건비도 안 나와. <laughs>
말만 들으는 거예요.
그죠?
그럼요.
근데 저런 아드님 없어요, 언니.
맞아. 엄마가 좋아하니까.
엄마가 좋아하니까.
예.
그럼요. 그게 정답이에요. 엄마가 아무리 좋아해도 안 따라다니는 아드님 절대로. 자, 차에서 내리지도 않아요, 언니.
맞아요.
네.
오지도 않아요.
차에서 안 내려요. 여기 다육이 근처에 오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네.
<laughs> 그리고 저기 바깥에서 부부싸움도 엄청 해요, 언니.
그래도 다 다니네 사주고.
그만 사! 집에 다 있는데 뭘 또 사고 <laughs> 그래, 그래요.
새로운 거 오면 또 사고 싶지 않을까요?
그치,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냥 풀떼기야.
그렇지, 풀떼기야. 다 똑같아 보여요.
네.
그리고 언니 다 똑같아 보여.
맞아.
아니, 다 똑같은데 그걸 왜 사? 자, 여기 제가 지금 자, 사종이 다 다르잖아요, 언니. 근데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거 다 똑같은데 왜 각각 사는
네네. 아니거든요.
어, 맞아.
건데 그래요. 자, 그렇게. 자, 다 풀떼기인데 우리는 다 다르잖아, 언니.
다르지.
그럼요. 아따, 우리 언니 하엽 잘 뛰네.
아우, 배웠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엄청 잘 뛰시네요.
아우, 배웠으니까.
집에 햇빛은 어때요, 언니?
잘 들어.
햇빛이 한 3시까지 들어오면 그 정도는 잘 들어오는 거지?
아, 그래요?
네.
그럼 괜찮은데요, 언니? 자, 아침에 해 뜰 때부터 괜찮은데요, 언니?
에, 아침부터. 네네. 그랜,
완전히 좋은데? 예, 좋은 거예요, 언니.
좋죠. 네.
진짜 좋은 거예요.
언니 하루에요. 1시간 왔다 2시간, 2시간, 3시간 만에 가는 집도 많아요, 언니. 우리 박 실장님 그래요.
음.
어.
그래서 식물 등을 안 키우면은 못 자라요. 근데도 참 이쁘게 키우더라고요.
음.
아, 근데,
아까 우리 그 수다쟁이 갔잖아요. 갸.
박 실장님이요?
네.
박 실장님 화이팅!
아, 왜, 왜 사장님?
<laughs> 박 실장님 화이팅.
나는 박 실장님 팬이야.
<laughs> 아, 그래요?
아우,
아, 맞아요. 우리 박 실장님. 참 수더분하죠. 와, 언니 뿌리.
지저분하지.
자, 보세요.
와,
좋다.
그지야?
네.
너무 좋아요. 저 그래서 저 먼로를 오늘도 아까 여기 보시면 언니 이거 4개나 심었어요.
음.
욕심쟁이 같이. 먼로 좋아요.
욕심쟁이야.
<laughs>
욕심쟁이 아니지.
이건 장마 전까지는 물 조심해야 되죠.
그럼요. 장마 전이 아니라, 자, 장마 전에는
아우,
아, 장마라네.
우리 장마는 그쵸.
추석 전.
추석 전까지. 자, 장마는 끝났고요. 이제 자, 추석 전까지는 물도 조심하고 약도
추석 전까지.
물 주지 마야 되겠어요.
조심하고. 아니요, 물은 줘야죠, 언니.
아니, 많이는 주지 마야 되고, 홍시는 주지 마야 되겠어요.
그래, 예. 근데요, 먼로는 줘도 돼요, 언니.
원노는 괜찮아요? 얘는 어떻게, 햇빛을 어떻게 해야 되나?
저 비 맞췄어요. 아직 영상 안 나갔는데
오.
어,
그 비 맞춘 먼로가 있어요. 지금 물 거의 말랐어요. 이렇게 언니처럼 요런 화분이에요.
어,
그 위에가 이런 식이에요. 딱 요 깊이밖에 안 돼요. 높은데.
어.
그리고 란다 화분이에요.
저 사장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와! 네, 하세요. 저기만 물어보지 마세요.
뭐요?
몸무게 몇 킬로냐고만 물어보지 마세요.
그러면 안 되지.
물어보세요.
이게 한 몸이거든요?
네.
근데 뿌리는 이 정도면 좋은 건가?
완전 좋은 거예요, 언니.
아,
자, 그 핀셋으로 살살살살 긁어보세요.
아니, 뿌리 떨어질까 봐.
아, 거꾸로 잡아요, 언니. 자, 그렇게 잡으면, 자, 여기를 잡아요. 이렇게. 얼굴 잡는 거 스트레스 받죠, 지금, 언니.
봤지요.
받지요? 자, 잡아요, 언니. 자, 잡아요.
아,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우와. <laughs> 괜찮아요.
못 보겠어.
자, 언니 지금 터는 거 보니까, 아, 저거 얼굴 잡는 거 스트레스 받으시는구나. 제가 그랬어요.
네네, 이거 지금.
근데 너무 잘하고 계세요. 완전 대박. 잘하시네요, 언니. 많이 키운 사람. 그리고 분갈이 많이 한 사람.
아이, 분간이 많이 안 했어요.
메두사 8,000원입니다. 군생입니다.
많이 안 하고.
네, 완전 예쁩니다. 고르세요. 오늘 봤어요. 자, 언니 그렇게 잡잖아요. 자, 언니 손이 작기는 해요. 자, 내가 아까 이렇게 잡으라고.
걸. 매, 어떡하.
자, 컨디션 봐서 잡으면 돼요. 자, 이 아이는 그렇게 잡을 만하니까 잡는 거고요.
그러네. 그러네. 괜찮다, 야.
자, 얘가 이렇게 빵빵하면 못 잡아요, 언니.
어,
그렇게. 다 부러져요. 자, 그러니까 애 봐가면서.
맞아.
<laughs> 애 봐가면서. 자, 저는 벌써 이제 여기 들죠, 언니. 자, 이렇게 들잖아요. 얘 부러질 것 같아서 이렇게 잡았잖아요. 자, 이렇게 긁는 거죠. 네.
거기는, 그렇게 할 때는, 음,
얘 부러지니까. 저는 이렇게 못 잡아요, 언니. 부러져서.
자, 언니는 잡을만 하니까 잡으라는 거예요.
네, 잡았어요.
자, 이제 내 앞에서 잡으면 돼요.
다 보네.
<laughs> 괜찮아요. 제가 바꿔줄게요. 혹시 부러지면. 자,
아니요. 그냥 가져가야 할게요.
아유, 성격 좋으셔. 이러니까 아드님이. 저는 개떡 같아서 우리 아들 나 안 따라다녀요, 언니. 저하고 둘이 자, 한 시간만 같이 있으면 싸워요. 일단 싸워요. 자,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요?
완전 언니 괜찮아요. 심어보세요. 자, 우리 고객님들 보세요. 여기다 언니 자랑. 자, 뿌리 정리 이렇게 잘하십니다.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 컨디션 보세요, 우리 고객님들.
사장님, 이거 개목 얼마예요?
아, 그거 그냥 10,000원에 드리세요.
아, 요거 10,000원.
예전에 제가요 거의 3만 원일 때 샀던 아이예요. 머리 하나에.
네, 이거 10,000원.
얘는 이렇게 섞어도 되나요?
이거 다 드릴까요?
네, 섞어도 돼요, 언니. 괜찮아요. 섞어세요.
네, 얘 어떻게 해요?
저희가 다 알아서.
여기 버려요?
화분?
네, 언니.
어,
저희가 다 알아서 버립니다, 언니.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걸 심으시려고 여기에서? 어떤 걸 심으실 건지 얘기를 해주시면.
야, 우리 언니 깔끔쟁이구나. 예.
이거
정말 잘하시네, 배수층도. 자, 보이나?
요거하고 요거 심으시게?
자, 봐야지. 자, 화면 영상이.
보여요?
네, 보여요, 언니. 너무 잘 보여요.
야, 3분의 1 정도 넣는 거네요.
멀리. 아, 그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달라요. 근데 지금은 요 정도 엄마가 맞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또 햇빛이 없는 분 얻어걸렸대.
얻어 걸리셨네.
아, 엄마한테 원래 친구처럼.
아,
친구처럼. 우리 박 실장하고 맞겠어요, 딱.
박 실장님.
말하는 투가 둘이 나는 맞아요.
어, 맞아요. 좋아해.
그죠?
좋아해요.
맞는 것 같아. 지금 우리 박 실장도 그렇게 말할 거야.
음.
얻어 걸렸네. <laughs> 그래서 똑같아.
<laughs> 똑같아, 비슷해?
비슷해.
어.
네, 성향이 맞아요, 두 분.
좋아해. 박 실장님 좋아해.
아까 보세요. 안 가고 퇴근 시간만 되면 가방 메고 서 있는 애가 나 저분 보내고 가야 돼.
음.
<laughs> 그러잖아요.
와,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
뭐 조금 혼내고 구박하면 그만 좀! 저기 구박하라 그래라고 그래.
어. <laughs> 맞아요.
박 실장님 괴롭히냐고.
맞아요.
맨날 가서 응원해준다고.
아, 맞아요.
네.
괴롭히지는 않아요. 지가 나를 건드리는 거지.
건드리는 거지.
지가 건드리지. 너무 예쁘다. 언니 잘한다.
할 것 같아요.
그거 둥근 수형이라 아무렇게나 앞뒤 잡아도 돼요, 언니.
근데 이거 조금 더 해보자.
아까 보니까 부케형이에요, 언니. 자, 그렇게 자, 저렇게 잡는구나, 다들.
오케이네.
여기 조금.
아, 네.
그러면 이제 한쪽 머리 무거우면 뚝 떨어졌어요, 언니, 이미.
오케이야. 좀 올려봐.
네. 시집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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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laughs> 어디로 가?
천안으로 가는 거야.
천안으로 간대. <laughs> 아이고, 엄마를 닮았구나. 어딜 가야지. 그리고 들고 있으니까.
응, 천안으로 가는 거야.
아드님, 엄마 바라보는 게 꿀이 떨어져요, 꿀이.
음,
지금 엄마 하는 거 보고 꿀 떨어져.
좋아.
좋아하죠. 그쵸. 맞아요.
이 영상도 거의 하루 종일.
아, 진짜? 언니?
있으면 봐요, 그냥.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 그냥 종일 10개 들어오면 10개 다 보고.
음. 음. 아, 직장 다니세요?
저요?
집에서 살림?
살림하고 놀고 또 누가 오래면 가 일해주고.
음, 음, 음.
야, 잘 심어. 자, 언니 근데 지금 돌려서 심느라고 그런 거죠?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은 이거 코사지가 뒤로 갔길래 괜찮아요, 언니 심으세요.
네네.
그냥 참견 한번 해봤어요. 하도 잘해서.
가스카리 나이스.
너무 잘해요, 언니. 지금 내가 버벅대고 있잖아요.
아, 왜 그러신데요?
자, 이렇게 언니, 자, 요렇게 들면 돼요.
조심을 하시네요.
요런 컨디션은 요렇게. 자, 이것도 너무, 자, 여기 흙 떨어지는 거 스트레스 받는 분들 많아요.
많지.
맞아요.
받지 마세요. 왜? 제가 이거를 지금 거꾸로 잡았다 생각해보세요. 뚝 떨어져요, 머리 언니. 그쵸?
음.
그래서 제가 이 꼬리를 잡는 이유가 있어요. 자, 요렇게. 언니를 이걸 줄 걸 그랬어.
왜요?
나 쉬운 거 하고.
안 돼요.
원래 남의 게 더 이뻐 보이는데.
맞아요.
남의 게
잘하시네.
다 했어요.
완전. 다 했어요?
네.
난 아직 심지도 않았는데.
천천히 하세요.
네, 천천히 할게요, 저는.
네.
언니 거니까 예쁘게 심어줄게요. 천안으로 시집 간다는데.
네. 네. 아우, 아유, 너무 늦게 출발했어요.
근데 늦게 오셨어요. 늦은 시간에. 괜찮아요, 언니. 나도 좋네. 저 아드님, 나 진짜.
그래서 지금
그래? 내가 그 얼굴을 한번 봐야 되겠어. 박 실장아, 너가 좋은 사람도 있니? 내가 그랬어요. 야, 그날 내가 언니 엄청 괜찮은 총각을 하나 만나. 키도 크고 잘생기고 유머 감각도 있고 딱 내 스타일이야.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미쳤냐? <laughs> 너네 집에도 하나 있잖아. 아, 저기 조카 잘생겼거든요.
어,
잘생기고 유머 감각도 있고 진짜 괜찮아요. 근데 막 나한테 그래서 자, 요렇게 해놓고 자, 이제 청소를 하겠습니다. 전 여기가 정신없으면 심을 때.
너무 깊게 묻었나요?
자, 언니 잠깐만 들어가요. 미안해요, 언니. 제가 여기를 좀 쓸어야 일이 돼서 <laughs> 죄송해요.
괜찮아요. 네네.
늘 쓰시잖아요.
네, 저 쓸어야 돼요. 막 그러면 정신 사나워서 못 심겠어요. 제가 주변은 깨끗하지 않은데 여기는 볼까요, 언니? 근데 조금 머리가 조금 들어간 것 같지, 언니?
들어갔지요? 네.
자, 여기 보면은 자, 요 아이는 이제 먼지로 날아간 거고, 자, 여기서는 어떡하냐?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언니. 뽑기도 그렇고, 그쵸? 자, 뿌리는 여기가 살짝 나왔죠? 이럴 땐 묻어주고, 아이를 이렇게, 이렇게.
음,
자, 나왔지요, 살짝 언니. 그러면서 여기를 참, 여기, 자, 흙이 푹푹 들어가요, 언니. 자, 이제 다져요. 푹푹 들어가. 흙 넣어봐, 언니. 고기만 하지 말고, 자, 여기 언니. 여기. 뿌리 밑에.
뿌리 쪽으로
그렇지. 뿌리 쪽으로. 자, 요렇게 하면서 요렇게 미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요렇게 미는 거예요. 자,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해서, 그리고 나서, 자, 여기를 이제 만져보세요, 언니. 그럼 달라요.
들어갔어요.
다르지요? 네. 잘하셔요. 근데 자, 언니 이 뿌리 그냥 살려줄까요?
네, 어떻게, 네.
어떡할까요? 살려줄까요? 잘라줄까요? 집에서 어떻게 잘 케어할 수 있겠어요?
요것만, 요렇게만.
쳐줄까요?
네.
괜찮으세요? 잘라봐. 와, 본인이 조금 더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언니. 여기, 여기. 어차피 자른 길에 상처 났는데 뭘. 자, 됐어요. 자, 요 정도 자르셨습니다.
네.
집에서 잘 기를 수 있는 분. 자, 왜냐? 가위부터 들고 오잖아요. 아, 예쁘다. 자, 요렇게 들겠습니다. 요렇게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여기 숯불을 주워다가, 자, 뒤에부터 이렇게 해놓고요. 밑에다 이렇게 해놓고, 자, 아이 머리 뒤로 제끼고. 잘하시네. 침착하게. 완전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요.
자, 언니.
네.
나 아직 안 심었거든요.
네.
자, 미안해요, 언니. 자, 화분 사이즈 좀 볼게요. 자, 미안해요, 언니. 언니, 여기가 어떨까 싶어요. 다시, 언니. 자, 화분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작은 거예요?
네.
네.
다시. 미안해요, 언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큰가, 큰 거를.
네, 화분이 조금 커요, 언니. 저 사과했어요, 언니?
네.
또 하면 재밌죠.
예.
좋아서 하는 거는.
그냥 아까 그 느낌하고 지금 그 느낌하고 또 보세요, 언니. 다를 거예요.
조금 다르게 하고 있어요.
네, 살짝 다를 거예요. 제가 지금 언니 거 먼너 이쁘게 심고 있으니까.
네.
저는 아직 멀었어요, 언니. 천천히 하세요.
네.
급할 거 없어요. 저는 아직 멀었어요.
이렇게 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저 숯불 2만 원어치만 주세요. 담아주세요.
집착이 장난 아니신데.
이래서 여기 안에 왜 넣어요?
네?
이게 안에 왜 넣어요? 아니면 집에 가서
자, 언니. 탕탕이. 여기서 탕탕이.
이게 여기 안에 넣어요? 아니면 우리가 넣어야 돼요?
머리 잡고 탕탕탕. 아까 그 잔뿌리 사이로 들어가게.
여기서 하셔도 되고 집에 가서 하셔도
탕탕탕. 자, 그리고 얘는 목 빼는 것보다 목을 넣는 게 이쁠 것 같아요.
그럼 좀 기다리세요.
그렇게요?
네, 언니. 자, 그리고 살짝 틀어졌죠? 살짝만 이렇게 제껴서. 자,
기다리세요.
언니 아까보다 흙 더 잘 넣었어요.
더 좋았어요.
이렇게?
그렇죠?
네.
네. 봐요. 다르죠, 언니?
배운 대로 잘하시네.
네, 엄청 잘하셔요. 자, 아까보다 화분이 좀 작아졌어요.
작아졌어요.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더 예뻐요, 지금.
아, 저게 더 큰구나. 이게 같은 게 아니네.
아, 달라요. 제가 조금 작은 거, 조금 큰 거, 제가 그렇게
나는 같은 건 줄 알았어. 요거
어.
맞춰놨어요. 전부 다요.
요만한 거 비슷한 거 골라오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거 하실 거면 요거 요만한 거.
네.
천천히 하셔요. 이제 마사 채워도 돼요, 언니.
다 했어요. 네.
조금 묻어 심어도 돼요, 걔는.
이거는?
네, 화분 사이즈가 제가 줄여놨어요. 아까 작은 걸로 드렸어요. 자, 그게 느낌이 더 예쁠 거예요.
아까 너무 좀 보기 불편해갖고 제가 뽑아버렸어요. 화분이 좀 큰 거야 언니. 제가 크다 생각을 안 했는데 심고 나니까 큰데 얘가 이제 물 반응을 하고 나면 언니 이 안으로 가득 찰 거예요.
어,
얘는 이쁠 거예요.
이게 벌어지니까.
살짝 벌어지니까.
그렇죠. 근데 아까 그 아이는 조금 화분이 큰다 싶더라고요. 그럴 땐 언니 서슴지 말고 바로 뽑아야 돼. 그렇죠. 누가 옆에서 뽑아주는 사람 없으면은 그대로 간다고요.
뭐, 그렇지.
나 이대로 놔둘 거야 그냥. 그거 있죠.
아, 그냥 이 애써서 했는데 또
네. 아니요, 뽑아야 돼요.
그러니까 뽑기가 뭐하니까 거의 보면 그냥 하겠지요?
그냥 가요. 귀찮아서도 그냥 가고, 아유 나 지금까지 심었는데. 안 돼요. 그거 계속 볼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언니한테 사과하고 뽑았지요.
네,
네. 자, 어디 볼까요 언니? 자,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요.
네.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올리지면 안 되고 지저분하니까. 자, 보면은 자, 요렇게 해서 요거 마사를 조금 넣어주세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자, 그거 해보세요. 네. 자, 그러면 또 느낌이 달라져요. 저는 아직 멀었어요. <laughs> 천천히 하세요. 네, 언니 먼노 아주 명품으로 심어드릴게요.
이쁘다. 분이 너무 이쁘다.
근데 제가 여기 집에서 기르신 데서 딱 맞는 화분으로 골랐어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사각분을 골라왔다가 이 란다를 고르셨길래 언니 저리 가면 안 돼요. 네, 다른 분들이 언니 잘하는 분갈이 봐야 되잖아. 분갈이 너무 잘하세요. 그리고 너무 침착하세요.
이런 걸 어디 가서 배웠고요.
<laughs> 자, 잘하셨어. 아주 잘 심으셨어.
5급 정도로.
자, 제가 <laughs> 감사해요 언니. 쓸어줘서.
어우, 괜찮아요. 제 생각엔 괜찮아요. 예.
이거 새가 약간
이 사이즈가 참 좋아요. 들고 다니기. 그치 언니?
어, 예. 그리고 놔도
이쁠 것 같아.
예쁘고요.
네.
부담스럽지 않고요. 제가 여기다가 이제
잠깐만 기다려. 어차피 심어야 되니까. 화분 16,000원. 이게 5,000원.
자, 여기 먼노가 마사를 넣기 전에요.
이거는
여기가 언니 살짝 잎이 이렇게 뜨잖아요.
이게 9,000원.
아, 붙잖아요.
어,
그럼 요 사이를 이걸로 이렇게 바람구멍을 해주는 거예요, 언니.
거기를 들어서.
통풍대라고. 예. 들지 말고요. 자, 여기다 그냥 끼운 거예요. 여기 지금 흙에다 끼운 거예요.
어,
그러면 아무래도 요 사이에 바람이 들어가요, 언니. 그러기도 하고 언니가 물 줄 때 난 여기 닿기 싫은데 그러면 여기다 뿌리면 돼요. 여기다 쫄쫄쫄쫄 주면 돼요. 그래서 일부러 끼워 넣는 거예요, 언니. 자, 요렇게 하고 자, 뒤로 돌았지요.
자, 뒤로 돌았잖아요. 자, 여기도 사이에, 자, 여기 흙이 잘 들어갔나 핀셋 넣어보면 알아요. 자, 여기서 멈췄지요. 잘 들어갔어요. 아주. 자, 뿌리 활착이 잘 돼야 되고요. 자, 조금 요렇게 뾰족한 화산석도 골랐으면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만 밀어 넣어줘도, 자, 여기다 물을 줘도 되고, 여기 바람도 들어가고, 언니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흙으로 얘는 이렇게 주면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자, 요런 식으로. 자, 여기다 또 하나만 더 끼울까요?
네.
자, 숯볼 끼우지 말고, 자, 숯볼은 아까 거기서 여기다 섞어 놓은 거예요. <laughs> 자, 요렇게 하고요. 또 여기다 살짝 요거를 너무 또 억지로 하면 뿌리가 들리니까, 자, 여기다가,
화분이 고객님 여기 8,000원씩이에요. 이런 거.
음,
자, 요런 식으로.
8,000원, 그다음에 이것도 8,000원.
자, 그러면서, 자, 요렇게.
그러면은 24,000원 하고요.
자,
24,000원, 요건 9,000원.
요거 뿌리 요렇게. 자, 보시면, 자, 요런 식으로.
9,000원.
요건 좀 이따 빼줄게요.
그다음에 이건 6,000원.
네.
자, 요렇게 해서, 자, 요 부분이 앞에 접혔죠, 언니. 자, 요게 앞인 거예요.
음,
결론은, 자, 요렇게도 되고.
화분은 43,000원이고요.
근데 나는 요렇게 앞으로 했어요, 언니. 요 물구멍 있으면서 얘가 옆으로 가게 했어요.
이거는 3,000원.
그래서 이 화산석이 보이게요.
아까 이거 고마워.
근데 얘는 언니, 내가 봤을 때는 앞뒤가 없어요, 지금.
그러네.
너무 예뻐요.
고마워에 10,000원.
자, 수형 자체가.
이것도 8,000원.
자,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렇게.
8,000원.
자, 이제부터는 마무리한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꾹꾹꾹 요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긴 잡고, 이거 잡는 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요. 다육이 흙 못 다져요, 언니.
망가져.
자, 요렇게 해서, 자, 언니가 여기서 2년은 키울 수 있게끔 제가 해주는 거예요. 요거 2년 동안 안 뽑아도 돼요, 언니.
안 뽑아도 돼요?
네, 죽지만 않으면. <laughs> 죽으면 뽑아야지, 언니.
죽지. 안 죽어.
아프면 뽑아야지.
죽는 거 팔자지.
그지, 팔자지.
팔자지.
아이고, 우리 아드님이냐. 팔자지, 그렇죠.
운명이야.
사람도 죽고 사는데, 그렇잖아요, 언니.
그럼.
아이고, 예뻐라. 아우, 너네들 또 왔구나. <laughs> 제가 아빠랑 오지 않았었나? 아닌가? 엄마랑 왔나? 기억이 안 나네. 자, 요렇게 해서, 자, 여기도 언니 흙이 수없이 들어가죠, 지금. 한없이. 자, 요렇게 들어간다니까요. 자, 이제 다 넣었어요, 언니. 자, 요렇게 하고, 자, 여기를 일부러 막 너무 들나가면 안 되니까 살살살살 가에다가, 그리고 나서, 자, 이 잎장만 살짝 들어주면 돼요. 이 잎장만.
어,
요 첫 잎장 있죠?
네.
요것만 들어주면 돼요. 저 밑에는 한 달 후에 넣으세요, 언니가. 집에서.
집에.
네, 지금 넣으려면 다 들떠요.
그렇지. 조금 있으면 이제.
얘하고는 달라요, 언니. 얘는 여유가 있잖아요, 넣을 때가. 근데 얘는 넣을 때가 여유가 없어요. 아드님 바쁜 거 아니죠?
네?
바쁜 거 아니죠?
자고 가도 돼요.
자고 가도 돼요? 자고 가세요. 제가 저기 번호 가르쳐 드릴게.
애기가 울어서 안 돼.
아, 결혼했어요?
아니. <laughs>
어떤 애기가 울어요?
강아지.
아, 강아지 키워요? 그런 게 총각 같은데. 몇 살이에요? 미안해요.
저 바뀌기 전 나이로는 38.
아우, 동안이네. 나는 한 30, 30대 초반 봤어요. 한 33, 4? 셋?
동안.
동안이에요.
동안 같아요?
예, 동안이잖아요.
동안.
동안 같아요가 아니라 엄마 닮았어요.
뭐 아이스크림 사.
아이스크림 저 안 좋아해요.
아이스크림 사.
사지 마세요.
아까 샀잖아.
<laughs>
아까 샀잖아.
애기들 아이스크림 하나씩 줘.
빨리 진짜.
너무 이쁘지 언니?
이쁘네요.
그네.
아우.
자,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넣는 거는 우리 언니가 다 나중에 넣으셔야 되고요. 언니 저 포셉 좀 주세요.
네, 네, 가져가.
포셉 아시죠? 예, 그거. 예. 제가 아까 여기 꽃대 있었죠, 우리. 이거는 뭔지, 자, 어딘가 꽃대 있었는데.
여기 아니네.
예, 여기 있죠. 맞아요. 자, 요거 내가 아까 빼준다 그랬잖아요.
네네.
자, 빼야죠. 얘 요망하니까 빼야죠. 자, 이렇게 부러졌어. 이게 미리 안 빼면. 자, 뺐어요, 언니. 이렇게 빼야 돼요.
네, 나왔어요.
이렇게 빼지 않으면은 아파요, 나중에. 자, 요렇게. 자, 여기가 앞이에요, 언니. 이쪽이요. 이게 얘가 옆으로 가게 심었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렇게 우리 언니 볼까요? 너무 예쁘다, 언니. 이거, 자, 아까 뿌리 긁어서 털으셨죠, 언니?
네.
자, 집에 가서요. 바로 여기다 물 종이컵 갖고 한 컵만 주세요, 언니.
아, 바로 줘도 돼요?
괜찮아요. 얘는 너무 쭈글거렸고, 아까 뿌리를 자른 게 아니고 얘는 잘랐잖아요. 얘는 열흘 이상 굶기셔야 되고요.
아,
얘는 바로 주셔도 돼요, 언니. 네, 저 요즘 뿌리 아까처럼 긁는 애들은요, 가에다가 테두리로 종이컵 한 컵 준다고 해서 언니 요 정도밖에 안 차요.
맞아요.
더 안 내려가요, 언니. 더 이상 안 내려갑니다. 주세요. 줘야 돼요. 자, 너무 잘 심으셨습니다. 우리 언니 진짜 잘 심으셨고요. 요 아이가 헤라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보세요. 요렇게 예쁘게 심었고요. 요 아이 지금 쭈글쭈글한 컨디션이라서 요 아이 물 진짜 한 컵만 주면요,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이 아이 얼굴 짱 필 거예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진짜 지금은 컨디션이 이래요. 얘는 물 먹어야 되는 아이. 자, 얘는 열흘 있다가 물 드셔야 되는 아이. 자, 그리고 뿌리를 끊었기 때문에 열흘 정도 기다려줘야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언니 아가 예쁘지 언니? 마음에 드세요 언니?
네, 예뻐요. 예뻐요.
란다자리분하고 요렇게 잘 어울립니다. 자, 그리고 이 화산석에다가 물 쫄쫄쫄쫄 첫물 이렇게 돌아가면서 화산석 다 해놨죠 언니?
네. 네네네.
예, 거기다가 물 주세요. 첫물 주실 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천안에서 오신 우리 고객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언니. 아드님 반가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네.
자, 지금 이제 오후에 지금 31도고요. 자, 습도가 52도입니다. 지금 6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 천안에서 여기까지 오셔서 저 오늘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정말 가실 때 조심히 가세요, 언니.
네.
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